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고 또 이렇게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믿음으로 말씀으로 이렇게 산다고 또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야겠다고 늘 결단을 하시죠? 네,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또 듣다가 아, 이제는 뭐 원망이나 불평 같은 것은 안 해야 되겠다. 항상 뭐 하면서 감사하면서 살아야겠다. 그러니까 마음을 먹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는 말도 조심해야 되겠다. 이제는 행동도 행실도 좀 조심하고 생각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항상 거룩하고 복음적이게 사, 이렇게 살려고 이렇게 다짐을 하시죠? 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이렇게 생각도 좋게 하고 긍정적으로 믿음으로 또 말도 조심하고 행실도 조심하고 거룩하게 살아야 되겠다. 범사에 감사하면서 살아야겠다. 이렇게 매번 다짐도 하고 결단도 하고 또 회개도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이 삶을 돌아보면 생각과 말과 행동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참 많을 때가 많죠. 구약시대에도 사람이 제 아무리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제사를 드렸지만 생각지도 못한 예상 밖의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인 것인 것입니다. 부지 중에 지었던 죄, 때로는 알고도 또 연약해서 감정을 못 이겨서 지은 죄도 있고, 우리가 말씀 따라 살겠다고 하면서도 말씀에 순종하면서 산다고 해놓고도 우리의 감성을, 우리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순종하지 못한 그런 때가 이렇게 있습니다. 진실을 말해야 되는데 어떨 때는 사람들 체면본이라고 체면 때문에 말을 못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생활 속에서 나도 몰래 생각으로나 마음으로나 또는 우리의 입술로 범죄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알고 지은 죄도 물론이고 모르고 부지중에 지은 죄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했을 때는 반드시 그 죄를 속죄함을 받아야지, 그렇지 아니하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죄인으로 남아 있게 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 남게 되면 마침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지은 죄를 처리하고 해결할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바로 속죄제입니다. 속죄제를 허락하신 하나님은 그러므로 은혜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용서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속죄한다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키퍼르, 히브리 말로 키퍼르인데 덮다, 혹은 용서하다, 혹은 가려버린다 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시대에 속죄한다고 하는 말은 인간이 갖고 있는 이 죄를, 인간이 소유하고 있는 해결받지 못한 이런 죄를 하나님께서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통해서 용서하시고 그 죄를 완전히 덮어버린다, 덮어주신다, 가리워주신다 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속죄란 인간이 죄를 범했지만 더 이상 그 죄 때문에 처벌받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속죄 제사를 통해서 용서해 주심으로 죄가 더 이상 나타나지 않도록 덮어버리고 의인처럼 죄 없는 사람처럼 여겨, 여겨주시는 것을 속죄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속죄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고 한다면 우리의 모든 죄를 덮어버리고 가리워버리고 그 죄를 다 없애버리시는 그런 주님, 그런 예수 그리스도라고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와 같은 속죄는 오직 하나님의 구원 주권적으로 은혜를 입은 자에게만 이 속죄의 은혜가 가능하다. 이 하나님의 속죄는 하나님이 이 속죄에 대한 은혜를 베풀고자 하는 그 사람에게만 이 은혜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권적인 은혜를 입은 자가 누구냐? 주권적인 은혜를 입은 자가 누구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그것을 알 수 있는 비결이 있는데 그것은 예수 믿고 믿음으로 사는 자입니다. 할렐루야. 예수 믿고 믿음으로 사는 자들에게만 이 하나님의 속죄의 은혜를 하나님의 이 절대 주권으로 은혜를 베푸셔서 다 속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믿고 믿음으로 사는 자는 예수님의 보혈로, 십자가의 보혈로 이제 속죄함을 받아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상태에서 이제는 새로운 생명으로, 새로운 생명으로 탄생되고 구원받고 거듭나는 영생의 축복을 힘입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부터 이와 같은 이제 속죄의 이 진리를 예표하는 것으로 속죄 제사를 우리에게 지내도록 명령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와 허물로 죽은 이런 죄인들에게 죄를 처리하는 방법으로, 죄를 처리하는 방법으로 속죄제를 드리게 하셨, 하셨지만은, 그러나 이런 속죄제는 이 언약의 백성들의 죄를 영원히 속죄하지 못하고 구약에 지냈던 이, 이 방법으로는 임시적이고 잠정적인 방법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꼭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영원한 이런 이 속죄 제물이 되어 죽으셨는데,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죽음이 완전한, 완전한 속죄가 되었고 영원한 속죄가 되었고 다시는 반복하지 않도록 속죄 제사를 완전히 완전히 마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마지막 그 위에서 남기신 한마디가 있는데, 내가 다 이루었다. 그 이루었다 그 말에는 속죄를 이루었다, 속죄 제사를 이루었다, 구원을 이루었다, 구속을 이루었다, 구원이 너희들에게 완성되었다 하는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는 예수님께서 그 이제 반복 어, 제사를 지내지 않도록 속죄 제사를 완전히 마치셨습니다. 그러므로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서 말씀을 하는데 우리 한번 다 같이 봐보십시다. 이 구원론에서 매우 중요한 말씀이니까 한번 우리 같이 히브리서 구 장을 한번 봐보세요. 구 장으로 한번 가보세요. 십이 절 같이 봅니다. 시작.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염소와 무엇으로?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 이루셨다. 할렐루야. 십삼 절을 보시면, 십삼 절 한번 다시 보실까요? 십삼 절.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십사 절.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할렐루야. 또 십오 절 보면은 보십시다. 같이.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시니 이는 첫 언약의 때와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또 히브리서 우리 폈으니까 한번 더 보고 가십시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을 한번 봐보세요. 이십육 절 같이 봅니다. 시작. 그리하면 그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자주 고난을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아멘. 몇 번의 제사로? 단번에, 단번에. 딱 한 번의 제사로 이 우리의 죄를 영원히 없애버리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죠. 또 십 장 여러분 십사 절을 봐보세요. 십 장 십사 절 같이 보십니다. 시작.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앞에 영원한 속죄의 제물이 되셔서 이 사건을 믿는, 믿는 자들에게 그 죄를, 우리의 죄를 없게 하시려고 몇 번의 제사로? 한 번의 제사로, 한 번의 제사로. 언제까지? 영원히. 어느 정도? 대충 온전케 하셨다. 할렐루야. 한 번의 제사로 우리의 죄를 언제까지? 영원히. 어느 정도로? 온전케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와 기가 막힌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가 막히는 은혜와 축복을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는데 그것이 뭐냐? 속죄 제사입니다. 구약시대의 이 규례와 제사법이나 절차는 오늘 어 이제 에, 주신 이 레위기에서 보면은 이것이 우리에게 뭐 부탁하고 이렇게 해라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뭐냐? 명령입니다. 명령. 명령은 어때요? 반드시 해야 됩니다. 군에서 명령을 어 이렇게 이행하지 아니하면요, 현장에서 총을 쏴서 죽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면 하나님은 그 명령에 불순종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처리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레위기 십육 장 이십구 절을 한번 또 가서 이제 보시겠습니다. 레위기 십육 장 오늘 본문입니다. 이십구 절 같이 봅니다. 시작.
아멘. 너희는 이 규례를 언, 언, 언제까지 지키라는 거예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지킬지니라. 반드시 해라. 매년 언제? 칠월 십일에 지키라 말씀하셨습니다. 칠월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칠월 달에 하라고 그랬을까? 칠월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달력으로는 일월을 일월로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 일월로 계산되어지는 달인데 제사장은 일 년에 한 번 첫 달에 그러니까 지성소에 들어가서 피해 제사를 드려서 백성들의 죄를 대속하는 일을 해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뭐라고요? 규례요 명령입니다. 그러면 속죄제를 어떻게 드릴 것인가 할 때 속죄제는 어, 드리는 방법이 있는데 속죄제는 어, 번제와 비슷합니다. 왜 번제와 비슷하다고요? 번제는 모든 제사에 뭐가 된다고 그랬어요? 기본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제사는 번제와 이 번제 드리는 방법과 상당히 비슷한데 세례자가 흠없는 수컷의 제물을 가지고 회막문 앞에 이렇게 와서 이제 안수를 하는 것까지는 번제와 똑같습니다. 번제 때는 세례자 자신이 제물을 이렇게 에, 제물에 안수하고 자신이 이 짐승을 잡, 잡습니다. 짐승을 도살을 해요. 죽여요. 그런데 속죄제 때는 자신이 죽이는 것이 아니라 누가 죽이느냐? 제사장이 죽입니다. 이 다릅니다. 헌신의 이 제례가 아니고 죄를 용서받는 이 제사이기 때문에 제사장이 짐승을 잡습니다. 중요한 것은 제사장이 제물을 죽이기 전에 세례자가 반드시 뭘 해야 되느냐? 짐승의 안수를 합니다. 안수하면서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하나님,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기도원에서도 보면은 회개하는 사람 보면은 이제 특별히 남자들은 덜 그러는데 여, 여자들은 이 회개할 때 보면 막 가슴을 치면 인연이 죽일 년입니다. 막 그런 기도를 제가 많이 들었어요. 제가 기도원 사역을 이 년 동안 하면서 뭔 죄를 지고 왔는지 하여튼 인연이 죽일 년이다. 인연이 못된 년이라고. <laughs> 남자들은 그렇게 또 하는 분이 별로 이렇게 못 봤는데 어쨌든 여성들은 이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럼 어쨌든 이 제물을 가지고 안수를 할 때 하나님, 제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제가 마땅히 죽어야 하는데 이 짐승이 대신 죽어서 죽게 되니 저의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면 이제는 말씀 따라 살겠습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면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면서 이제는 새롭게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겠습니다. 이런, 이런 심정으로, 이런 마음으로 간절히 안수를 하면 그 다음에 제사장이 짐승을 탁 목을 따서 도살을 하고, 그리고 그 피를 받아가지고 번제단에 갑니다. 번제단에 가가지고 번제단 뿔에 피를 이제 바르는데, 이 이제 이 제사장 노릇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 피를 가지고 번제단에 이 피를 손으로 손으로 만져가지고 손으로 뭐 해가지고 그 번제단 뿔에 다 그냥 빡빡 문질릅니다. 왜 이렇게 빡빡 문지르냐 하면은 모든 죄가 다 이 피로 다 씻어져 버려라 하는 그런 심정으로 이렇게 손으로, 다른 번제, 뭐 번제를 드릴 때는 피를 뿌리기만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죄를 속량해야 되기 때문에 손으로 갖다가 그 피로 이 뿔에다가 이렇게 다 바릅니다. 우리가 이 강단에서도 기도할 때, 이 목회자가 기도할 때 이런 간절성이 있어야 돼요. 어쩔 때는 막 창자가 끊어지듯 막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문제를, 이 문제를 하나님 은혜로 해결해 달라고 간절히. 어쩔 때는 좀 편하게도 할 때도 있지만 어쩔 때는 막 간절히 이 손가락을 이렇게 쥐면요, 더 희한하게 간절성이 더 들어가요. 여러분들 기도할 때 아마 그런 자세를 취하면, 그냥 기도하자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자꾸 그, 기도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자꾸 하면은 이 한번 잡아보세요, 여러분. 이게 나도 몰래 어떤 그 간절성과 결단성이 좀 들, 들어간 것 같지 않아요? 하라게도 안 하는 사람이 뭐예요 또? 예. 너나 해봐라. 이 손을 이렇게 모으면 희한하게 더 간절성과 더 또 진정성, 또 막 신실성 이런 것들이 희한하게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손 모으고 기도합시다 뭐 이렇게 표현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간절하게 뿔에 다 피로 이렇게 바르고, 번제단 뿔에 바르고, 그 다음에 이제 피가 남은 것은 그 번제단 밑에 다 쏟아 붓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남은 피는 어, 제단 뿔에 다 부어버리라. 이와 같은 방법으로 속죄 제사할 것을 레위기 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서 명령했습니다. 한번 보고 가실까요? 자, 사 장으로 다시 가보면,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행하는 이런 그 행위들이 그냥 되어진 게 아니고 다 이런 율례와 법도와 전승에 의해서 되어졌다 하는 것을 이해를 하시면 이럴 때 좋겠습니다. 이십구 절 같이 봅니다. 시작. 제사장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번제단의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 제단 밑에 섞어. 아멘. 이와 같은, 이와 같이 속죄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이것을 받으시고 용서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와 같은 제사 제도를 이렇게 명령을 해가지고 지시했는데도 이 제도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가차없이 죽여버렸다. 이게 얼마나 이게 중요합니까? 이와 같은 속죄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를 받으시고 어, 어떤 죄를 지었어도 용서해 주셨다. 그럼 만약에 제사장이 범죄했을 때는 어떻게 했을까? 제사장이 범죄했을 때도 이 속죄제를 통해서 제사장의 죄도 용서해 주셨습니다. 사 장 삼 절을 봐보세요. 사 장 삼 절. 삼 절 같이 봅니다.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 속죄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아멘. 제사장이 혹시 범죄를 했다 하더라도 제사장도 이와 같은 제사를 통해서 용서받는 길을 열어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 이 속죄제는 이렇게 중요하고 매우 중요합니다. 제사장이 어떤 범죄를 저질렀다 할지라도, 일반 성도가 어떤 범죄를 저질렀다 할지라도 용서해 주셨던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창세기부터 끝나는 계시록까지 인간들이 얼마나 범죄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넘어지게 하고 죄에 빠졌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용서의 길, 구원의 길, 살아날 길을 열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들은 뭐 죄 하나 보면은 막 죽일 놈 잡듯이 하잖아요. 만약에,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들처럼 그렇게 한 가지 잘못된 이 죄 가지고 어, 따진다면 우리는 천번 만번 죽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노회에서도 어떤 분이 자꾸 뭐 법대로 법대로 자꾸 법에 어쩌고, 그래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뭐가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의논이 격론이 벌어질 때는 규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지만 그것이 진리가 아닐 때는 융통성도 발휘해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용서받지 못했다면 우리가 감히 이 자리에 설 수 있겠느냐. 그러면서 용서하는 방법도 용서하는 길도 찾아봐라. 저는 그렇게 얘기를 주로 많이 합니다. 그렇다고 일부러 잘못하고 일부러 범죄하고 일부러 어, 악을 행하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상받는 길에서 제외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정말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다 범죄하고 넘어지고 많은 죄를 이렇게 짓고 죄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용서의 길을 열어주시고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속죄 제사였다는 것입니다. 속죄제 외에 어떤 방법으로든지 용서받을 수 없었다. 속죄 제사를 지내지 않고는 어떤 방법으로든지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는 그런 어, 방법을 하나님께서 제시해 주지 않았다. 그런데 구약의 이 속죄제는 제가 서론에도 말씀드렸지만 무슨 적이라고요? 임시적이다. 임시적이고 이 속죄제는, 속죄제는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영원하지 못해서 일 년에 몇 번씩 지냈어요? 반드시 일 년에 한 번씩 매년마다 속죄제를 지냈지만 이 속죄의 제사를 마무리하신, 마무리하시고 속죄 제사의 마침이 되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한 속죄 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어주심으로 우리의 죄를 온전히 온전히 처리하는데 완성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속죄 제사를 단번에 드려버림으로 우리의 모든 이 허물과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회개하시면 영원히 용서받고, 할렐루야, 누구든지 용서받고 알고 지은 죄도 모르고 지은 죄도 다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을 여러분 믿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모든 죄를 용서받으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